네. 수료증. 네, 수료증. 김순금. 위 사람은 2019 포항시 자원봉사자 교육 흥해읍 자원봉사단 양성교육을 수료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19년 7월 25일 포항시 자원봉사센터장 권우성. 네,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기념 인증샷 촬영은 네.
평생 교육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제는 봉사도 평생 봉사 이렇게 함께 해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교육을 통해서 전문가가 되셨기 때문에 또 주변에 많은 분들의 도움이 되고 또 전문가로서 또 이렇게 일을 하시면 보람과 함께 또 이웃에 대한 여러 가지 감동을 또 만들어주시는 주인공이 되십니다. 오늘 이렇게 교육을 해주시고 또 수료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들도 자원봉사센터를 통해서 우리 봉사자님들이 행복하고 그리고 지역사회에 대하여 일하고 있는 모든 노력들에 대해서 많은 감동을 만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직원들한테 꼭 부탁드리는 게 봉사자님들을 잘 모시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잘 모실 수 있도록 저부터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뜨거운 강의의 열정을 보여주신 박석철 선생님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부끄럽습니다. 교육 받는데 뭐 불편한 점도 많았죠? 아닙니다. 내가 안 그래도 이 팀장인데.
옆집 뒷집 시골 아줌마 옆집 아저씨 언니 오빠들.
안녕하십니까. 배워서 유익한 교육 열심히 배웠습니까? 그래도 오늘같이 이렇게 만나갖고 끝까지 배울 수 있다는 이 얼굴이 얼마나 밝아 보입니까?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받아보니 참 좋았습니다. 저도 뭐 여러 가지를 나이가 있으니까 사회적으로 별거 다 해보고 다 했는데 이게 가장 봉사하는 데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해보니까 네, 앞으로 열심히 봉사활동도 다 같이 하고 사람이
달려간다.
저는요 말도 잘 못하고요 쑥스러움이 많아가지고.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 서쪽엔 서해바다, 남쪽에는 한라산.